안녕하세요. 디디알 부동산 연구원의 서영창입니다. 이번 시간은 현황도로 공도 만들기 제구 장 건축법 사십오 조 조례도로를 활성화해서 공도로 만들면 주민들 간의 분쟁이 해소될 것이다. 도시계획 예정도로를 조례도로 만드는 사례입니다. 지자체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도시계획시설 도로로 결정하여 그 예정도로로 건축허가를 받은 건축물인데 그 예정도로가 폐지돼서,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폐지돼서 졸지에 건축법 도로가 없어지면서 건축법 지정도로가 없기 때문에 건축주는 맹지가 돼서 피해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에 육 차선 도로가 있고, 어, 왼쪽으로 이 차선 도로가 만들어지면서 다시 에, 밑에서 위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어, 도시계획 도로가 있었는데 이 도로가 해제된 것이죠. 해제되면 어떻게 됩니까? 수십 년 동안 사유재산권을 제한을 받았던 그 해제된 현황도로 소유자는 너비가 팔 미터밖에 안 되니까 건축을 할 수도 없고 사실상 쓸모없는 땅이 돼버립니다. 그래놓고도 지자체는 또는 국토부는 이런, 어, 소유자 또 그리고 그 현황도로 이용자 권리나 고통에 대해서는 관심이 아예 없는 것이죠. 그런데 전국 백육십칠 개 지자체의 건축 조례 중 일부 지자체는 도시계획 예정도로 내의 현황도로를 건축법 도로로 지정할 수 있다고 하는 다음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유자의 권리는 제한하지만 이용권은 살릴 수 있는 근거를, 어, 조례에 남긴 지자체가 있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천구백칠십 년대에 도시계획도로로 지정된 곳으로, 어, 진입로를 개설해서 천구백구십 년, 어, 건축물을 지어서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이천삼 년에 이 도시계획도로를 행정 절차에 따라 주민 동의 없이 폐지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 건축물은 지금 그림의 양쪽에 있는 건축물은 졸지에 맹지가 된 것이죠. 물론 주민 동의는 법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건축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 도시계획시설 예정도로가 폐지됨으로써 주변에 맹지 발생한 것에 대해서만큼은 어떤 식으로든 지자체가 노력했어야 한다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사례는 사유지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도시계획시설인 학교로 편입되었는데 당시 이 사유지는 맹지가 아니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그림의 파란 색깔의 자연녹지 내의 밭인데 그 오른쪽에 예정도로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정도로가 어, 학교시설을 추가하면서 학교시설을 늘리면서, 늘리면서 예정도로를 없애버렸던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만약에 이 파란 색깔의 그 밭이 학교시설에 해제된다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예정도로가 살아나야 되죠. 그런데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사립학교는 학교시설사업촉진법에 의해서 교육청이 주도하는 것이고 사업을 지자체는 협의기관이므로 이 사유지의 도시계획시설 개설 또는 폐지에 대한 최종 책임을 질 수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지자체는. 자, 그렇다고 해서 이런 주민의 고통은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교육청? 지자체? 서로 아니라는데. 다음 이제 세 번째 사례를 보겠습니다. 도시계획시설 도로와 연결된 대지를 여러 필지로 분할해서 분양하면서 만들어진 내부 도로는 배타적 사용권이 포기 또는 제한되었다고 해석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현황도로 소유자가 강력하게 주장하면 지자체도 어떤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데, 다행히 이런 골목길이 그 지자체 건축조례에 해당되면 조례도로 지정을 고려할 수 있겠죠. 그림을 보면 자, 파랗게 돼 있는 것이 한 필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파랗게 돼 있는 것 중에 에, 빨간 도로를, 내부 도로를, 골목길을 빨갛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건 막다른 도로가 아니라 통과도로잖아요. 밑에 도시계획 도로가 있으니까 도시계획 도로에서부터 왼쪽에서 출발해서 어, 오른쪽 도시계획 도로로 연결되니까 이건 통과도로죠. 그냥 사 미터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 도로를 만들면서 그 주변에 있는 필지들을 십여 개로 쪼개서 분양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허가를 할 때 당시 이 빨간색 부분을 건축법도로 지정을 안 했어요. 건축법도로 지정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하라고 돼 있었는데 말입니다. 자, 이런 분쟁이 왜 생겼냐? 지자체의 실과 협의가 주요하지 않아서 생긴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건축법도로로 지정이 됐다면 소유권은 그 빨간색 현황도로 소유자한테 있지만 배타적 사용 수익권은 포기 또는 제한돼서 그 건축물 이용자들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공도거든요. 그 안에 십여 채의 건축물이. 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자체가 사도법의 도로로 지정 고시하거나 개발행위 허가에서 조건을 붙이거나 또는 건축법 도로로 지정하는 등 공도로 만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다음 네 번째 사례를 보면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시설을 정비하면서 지자체가 예산이 없어서 해제하기로 결정된 곳은 의외로 피해가 많습니다. 통상 도시계획 시설이 폐지되면 그 주변의 토지는 가치가 올라가는 것이지만 그렇지 못해서 가치가 크게 떨어지는 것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팔 미터 도로를 제외하고 나머지 땅에 건축물이 다 빼곡이 들어섰다면 그 팔 미터 좁은 그 도로만 남으면 그걸 어디다 쓰겠습니까? 건물을 지을 수도 없고요. 그래서 가치가 오히려 크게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에, 도시계획 도로가, 예정 도로가 폐지됨으로써 주변 토지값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에, 반대로 형상이 이상하게 바뀌어서 맹지가 되거나 건축할 수 없는 기다란 사실상 도로가 돼서 효용가치가 뚝 떨어지기 때문인데 이런 문제에 대한 보상은 아무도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 도시계획시설 도로의 결정이 기존의 현황 도로와 일치하지 않아서 분쟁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개발제한구역에서 해제되거나 각종 규제법령에 의해서 개발이 제한된 곳의 도시계획 도로가 현황 도로와 다르면 그 부분의 배타적 사용 수익권에 대한 분쟁이 생길 수 있는데 지자체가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보시면 굵은 빨간색 선이 도시계획 예정 도로고 또 그 파란 색깔은 예정 현황 도로의 일부입니다. 그러니까 현황 도로를 포함해서 팔 미터의 도시계획 도로를 그린다고 그렸는데 일부의 현황 도로가 빠져 있던 것이고 이 일부의 현황 도로 때문에 너비가 사 미터가 안 돼서 건축허가를 못 해주겠다는 거죠. <laughs> 이번 시간 정리하면 국가 및 지자체가 도시계획시설 도로는 법적 절차에 따라서 주민 동의 없이 폐지 결정할 수 있지만 장기 미집행 시설이 해제되거나 사립학교의 경우에는 부득이 도시계획시설 폐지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 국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는 기존의 건축허가, 개발행위허가, 산주 전용허가 등 각종 허가서와 도시관리계획 등 행정계획과의 연관 등을 찾아서 현황도로 소유자의 배타적 사용권도 보호하면서 주민들의 이용권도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찾는 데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건축법과 각종 개발법 사이에 간극이 있어 지자체가 건축허가 때 그 진입로의 배타적 이용권에 대한 판단을 놓침으로써 발생된 주민들 간의 분쟁은 지금이라도 지자체가 건축법 조례도로를 활용해서 해결해야 할 겁니다. 어, 지금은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불이익을 두려워하는 허가 공무원의 소극적인 행정과 행정기관의 재량적 판단을 존중하는 대법원 때문에 실제로 어, 억울하게 피해를 입는 국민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론 불법 또는 재량권의 일탈 남용이 아니면 법원도 어쩔 수 없이 행정청의 어, 결정을 존중할 수밖에 없다는 대법원 판례가 대부분입니다만, 법과 규정 관례를 따르지 않으면 감사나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걱정이 앞서는 일선허가 공무원들을 위해서 국토부가 나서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런 주민들 간의 분쟁을 해소하고 소모적인 행정소송 및 민사소송을 줄이기 위해서 국토부는 이미 발견된 많은 대법원 판례 및 법제처 유권 해석을 근거로 지자체가 적극 행정을 할 수 있는 업무 지침 등 근거를 만들어 주어야 할 것입니다.